안녕하세요. 자, 백칠십사 일째 운동 시작하겠습니다. 오늘은 이지방에 오게 됐어요. 그래서 뭐, 우연찮게 생각지도 못하게 모바일 상품권, 그 마-, 이마트 상품권을 받았거든요. 그래가지고 그거 저도 할 줄 몰라서 처음이다 보니까 일단 이마트 가서 물어봤어요. 그래가지고 친절하게 알려주시더라고요. 고맙게도. 그래가지고 그 상품권 받으러 상품권 받고 이제 이지방 온 김에 운동 좀 하고 가야겠다 싶어가지고 또 지금 운동하러 공원에 걸어가고 있습니다. 이제 빼먹으면 안 되죠. 어쨌든 쭉 가야죠. 오늘은 이쪽으로 걸어가 볼게요. <laughs> 이쪽으로 걸어가면 더 빠르려나 어쩐지는 모르겠지만 저도 여기 길은 정확하게 지리는 몰라요. 그래가지고 그래도 무작정 걸어가 보는 거예요. <laughs> 그래도 운동은 해야 되니까 운동 빼먹으면 안 돼서 운동 안 빼, 최대한은 안 빼먹고 노력하려고 하고 있거든요.
없으면 죽을 것 같아서 살기 위해서 왜 이유 없이
이제 육 일 남았어요. 오늘까지 운동하고 나면 이제 육 일 남았거든요. <laughs> 이제 육 일 다 채우면 이제 육 개월이 되니까, 그러면 그때는 말도 못할 만큼 살이 쏙 빠져 있지 않을까 하는 기대감도 있거든요.
내가 살기 위해서 그 사랑이 아파도 기다릴게 여기서. 사랑이란 멀리 있어도 언젠가
이런 식으로 쭉 걷다 보면 나오겠죠. 내가 잘못 걸었는지는 모르겠지만 일단 더 하다 보면 운동할 공원이 나오지 않을까 하는 생각도 드는데, 오늘은 일단 이 계단을 한번 올라가 보겠습니다. 뭐 못 찾으면, 뭐 못 찾으면 그냥 이쪽 이쪽 평평한 길만 운동하다가 가도 되니까 뭐 상관없을 것 같아요. 하나, 오늘은 비가 온다 그래가지고 우산을 챙겨왔거든요. 하, 우산을 챙겨왔는데
살기 위해서
이쪽으로 쭉 걸어가면 되려나?
널 사랑해.
어디 강아지인지 목줄도 안 채워놓고 무작정 개만 저렇게 돌아다니게 하시나, 주인이 따라오는 건가 어쩐 건가는 알 수가 없네요. 저기 개가 있어요. <laughs> 어, 여기도 화장실이 있네. 철저 소리가 나는 거 보니까 이쪽으로 가는 길이 맞나 봅니다. 근데 어디 뭐 행사하나? 꽹과리 치고 있네.
난 괜찮아. 이것도 사랑이니까. 친구도 만나서 그래서 더 아프다. 돌아서 되뇌이듯 말하는 나 알고 있니 밤새도록 전화기 속에다
아, 첫 번째는 이 아저씨야.
내 마음을 썼다 또 지우곤 해. 하지만
자, 오늘은 좀 낮에 밝은, 밝은 연못을 보시오. 여기를 구경하시오.
네가 더 멀어지면 안 되니까. 이것도 사랑이니까. 아파도 사랑이니까. 힘들어 죽을 만큼 아파도 나는 괜찮아. 너와 함께 숨 쉬고 함께 웃을 수 있으니까.
아, 이 바람이 부는데도
괜찮아. 아파도 사랑이니까.
잠시만요. 여기 음악 좀 끌게요. 막 행사 그 음악 소리에 막 섞여서 정신사나워.